자, 여러분들 시바이누는 성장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청소년기에서 성인으로 자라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이미 청소년기까지 자라오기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만 아직도 성장할 수 있는 자리는 많이 남아있어요. 안전하게 오히려 유아기 때보다 더 안정적으로 자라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놓치지 않는 게 좋으실 겁니다. 제가 이 시바이누 어떻게 움직일지를 정확하게 영상에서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자, 지금 이 12월 중반이 다 됐어요. 이제 연말이고 벌써 2026년입니다. 시간이 아주 날아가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실제로 시장에서 거론되는 내용들 중에서 가장 예민하게 이 가격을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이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지금 12월 같은 경우는 금융시장에서 금리 인하, 지금 금리 인하가 됐죠. 금리 인하 기대, 그 다음에 이런 상황으로부터 위험자산 선호가 증가하는 연말 상승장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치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특히나 이제 뭐 크리스마스 산타랠리 이런 식으로 이제 온갖 단어들을 만들어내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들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든 이 재단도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토큰을 계속적으로 소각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소각은 제가 말씀드렸죠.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다. 이게 줄어들어서도 안 되고 뭐 물량이 미친 듯이 늘어난다고 해서 이것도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계속적으로 끌고 가는 숙제와 같다. 이거를 잘 하고 있는 코인 시바이누입니다. 지금 해킹 당하고 나서도 뭐 살아남잖아요. 지금 범인까지 이제 FBI까지 출동을 해갖고 범인 색출에 최선을 다하는 이 crypto 밈코인 중에 대장코인 시바이누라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냥 정답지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결국에는 지금 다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리는 이런 반등들이 언제 나올 것인가를 대략적이라도 알고 있는 사람과 아예 모르고 그냥 투자하시는 분들의 계좌의 차이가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구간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탈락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오늘 얘기를 드릴 거는 lockup 해제입니다. 이 lockup 해제 하나만 알고 있어도 시바이누로 굉장히 뼈까지 발라먹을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시장에 없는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가격이 빠지거든요. 가격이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걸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냐면 단기적으로 세력들 고래들이 다 도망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들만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 저는 이거를 4번 자리, 여기 4번 자리로 보거든요. 이 직전에 나오는 상승이 지구 끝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저는 의도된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억지로 올리고 개인들에게 던지고 내려오면 다시 팔고, 이게 무한 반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1번에서 3번 안에 매매를 다 끝내고 지켜보자고요. 이렇게 하려면 4번 자리를 알고 있으면 이 앞서서 1주에서 2주 정도 전에는 고점이 나옵니다. 그게 여러분들 3번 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4번 자리 하나만 알고 있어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자, 여러분들 여기 이런 자리들 있죠. 여기 자리에서 lockup 해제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가격이 이렇게 빠져요. 계속 빠져요. 계속. 이 직전에 일주일 정도 전에 매도를 때려버리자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800%에서 1000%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크겠죠. 자, 이게 얘기 드린 이유는 지금 또 이 스케줄이 나왔고 전 여기 1번 자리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단기간에 펌핑 상승이 나오고 이런 하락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이 고점에 딱 던지려면 날짜를 알고 있으면 된다. 문제 없겠죠. 자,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기회를 잡아가는 거지 날짜 알고 일주일 전에 팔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제가 공개를 드릴 겁니다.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자고요. 이 일정 일주일 전에. 그러면 고점 매도가 가능하다. 자, 4816-2139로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시면 되고 100% 무료로 이 대응 자료집 제가 드릴 겁니다. 여기에 다 나와 있으니까 지금 투자하는데 어렵거나 이러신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시는 게 유리하실 거라고 저는 봐요. 연말이고 이제 상승장 시작되면 늦습니다, 여러분들. 이 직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 되고 무료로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해 안 되신 분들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무조건적으로 이해하셔야지 다른 코인들도 여러분들 다 수익 내는 데 있어서 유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세요. 자, 여러분들 16,000건의 lockup 해제 이벤트를 분석을 해보니까 눈에 띄는 패턴이 나타나더라. 자, 모든 유형 규모의 lockup 해제는 거의 항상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라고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직전에 나오는 상승을 잡아내고 lockup 해제 이후에 나오는 하락을 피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앞에 차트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잠금 해제 이벤트는 대부분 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기간에 이렇게 물량이 많이 풀리는 lockup 해제, 저는 세력이 참여하는 lockup 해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알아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이게 lockup 해제 당일인데 lockup 해제 직전에는 여러분들 올라왔다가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수익률이 800%에서 1000% 정도가 됩니다. 요 정도만 먹어도 이거를 두 바퀴, 세 바퀴만 불리게 된다면 그 자체가 여러분들 계좌를 몇 배 이상 튀겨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민감한 정보들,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은 저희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인터넷 어디를 찾아봐도 챗GPT를 돌려봐도 이런 자료들 절대로 여러분들 구할 수가 없습니다. 미공개 문건인 만큼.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이 자료를 바탕으로 몇 천만 원, 억대 돈을 벌어가실 수 있는 시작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는 저희 업비트 팀 계좌인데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정보가 한 발 빨라야 되고 더 이상 여러분들 차트를 분석해서 수익을 잘 내는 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직도 대부분은 몰라요. 이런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희도 똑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니까 앞서서 말씀드린 이 대응 자료집을 다른 코인들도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APT입니다. 아파트 이제 앱토스 코인이고 이 lockup 해제 전설로 불리는 코인이에요. 자, 잘 보세요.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에서 lockup 해제가 됐었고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는 상황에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다 가져가는 겁니다. 자, 지금 아래에서 위 이 고점 찍어보게 되면은 500%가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대응 자료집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500%, 800% 어떠한 코인이든 여러분들 만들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번 써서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원하시는 시간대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 더 쉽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을 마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